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내용은 어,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날 어, 스물한 시 사십칠 분 서해 연평도 양상에서 북한군에 의해 무참히 에, 살해당했던 해양수산부 공무원의 그 사건 발생 육 년 만에 드디어 일 심 음, 재판이 공개 심리로 열립니다. 어, 내일 열리는데요. 저도 내일 참석해서 어, 최후 진술을 합니다. 어, 그동안 재판 삼 년 만에 지금, 음, 이제 공개 심리 또 일 심의 결과가 아마 곧 마무리될 것 같은데요. 어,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제가 그동안에 육 년 동안 쉬지 않고 달려왔고 동생의 죽음에 에, 억울함 그리고 명예회복 어, 에 관련해서 얼마나 많이 싸워왔습니까? 근데 지금, 어, 최후 진술의 내용은, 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어, 새벽 한 두 시 정도에 실족되어 가지고, 어, 이십이일 날 스물한 시 사십칠 분 사망하고, 어, 그리고 이십사일 날 문재인이 대국민 거짓말 사기 발표를 하지 않습니까? 이 삼, 사일 동안의 내용을 가지고 최후 진술을 하는데요. 뭐 간단히 줄이고 줄여서 지금 에이포 용지 한 네 장 정도 분량입니다. 어, 저로서는, 음, 참담하고, 어, 정말 가슴 아픈 일이겠지만, 음, 그래도 지금 현재 내일 검찰 구형과 지금 재판에 임하고 있는 서훈, 박지원, 또 김홍희, 또 서국방부 장관, 그 다음에 노은채 국정원장 비서실장을 포함해서 다섯 명이 지금 재판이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 앞으로 그, 어, 얼마나 더 많은 자들이 재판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다섯 명에 관련된, 어, 재판이 진행됩니다. 어, 저로서는, 어, 가슴 아프고, 어, 정말 분노스럽지만 앞으로 이 판결에 따라서, 음, 정치권이 요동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건을 가지고, 어, 그때 당시 여당이었고 또 지금도 여당이지 않습니까? 민주당에서 조작과 선동을 아직도 합니다. 아, 이천이십 년 시월 국감에서부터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국감에 이르기까지 계속적으로 조작과 선동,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범죄입니다. 어떻게 자기들이 집권을 해가지고 자기들이 잘못했으면서 억울하고 힘없는 국민한테 뒤집어 씌워가지고 그것을 국민들한테 믿으라고 하는 이런 자들이 정치한다고 그것이 권력이랍시고 떠들고 지랄 염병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자들이 감히 윤석열 대통령한테 내란 세력, 또 국민의힘한테 내란 세력이라고 어, 뒤집어 씌워가지고 지금 정치를 혼탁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들을 재, 자기들은 재판도 안 하고 그냥 물려버리면서 왜 서해 피격 사건과 윤석열 대통령 또 국민의힘한테만 이렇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합니까? 이 부분에 관련해서 그동안 민주당이라는 이 자들, 좌파라는 이 자들이 민주주의와 민주화를 주둥아리로 떠들면서 하고 있는 짓거리는 공산주의보다 더 악랄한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절대적으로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최후 진술 시간에 이들의 만행을 알리고 시작하는데, 이제 일 심의 결과가 나오면 본격적으로 이제 이들과 싸워야 되는데요. 이게 진짜 싸움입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그동안 또 우리 가족들이 육 년 동안 겪은 교토, 고통을 어떻게 이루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 그거에 관련해서 어, 차분하고 냉정하게 진, 진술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많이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이 서해 피격 사건을 다시 한번 바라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